안녕하십니까? 홍두깨 이시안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이제 봄도 됐으니까, 좀 밝은 옷으로 다 사람들이 그동안에 겨울에 어디를 가면은 다 검은색 옷이잖아요. 그러니까, 차 사고 날 때도 검은색 옷은 힘들다고는 하는데, 검은 옷이 유달리 잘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색깔별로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, 이제 봄도 됐으니까 흰 옷이나 노랑이나 핑크나 초록이나 이런 색으로 이제 원색으로 이제 좀 입어줘야 봄 기분도 나고, 그리고 또 사람 마음이 밝은 계통을 입으면 좀 밝아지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얼굴이 되게 우중충한데 그 왜 좀 원래 피부가 검으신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검으신 분들은 보통 보면은 검은 옷을 많이 입어. 그런데 이럴 때 있을수록 왜 그 검은 흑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면티를 참 많이 입잖아요. 그러니까 옷은 색깔도 중요하지만 이 천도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. 니트를 입느냐 면을 입느냐 아니면 나이롱을 입느냐 막 이런 것 쪽으로 이제 틀린 것도 있는데, 면이 잘 받는 사람은 마음이 여린 사람들이 면이 잘 받습니다. 마음이 여린 사람은 막 거칠거칠한다거나 이런 옷들을 잘 못 입어요. 보면은 성격대로 나오기는 하는데, 오늘은 붉은 옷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붉은 옷이 어떤 사람한테 가장 잘 맞는지, 내 생일달로 이 붉은 옷이 잘 받는 사람은 이것 또한 마음이 여린 사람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내가 강하게 보이기 위해서 좀 강렬한 색깔, 우리나라가 붉은 빛이 좀 있잖아요. 이거는 도깨비를 뜻하는 의미고, 그리고 붉은 것은 재수, 그래서 우리가 오방기를 뽑을 때 빨간 기를 뽑으면 재수라고 그러고, 혹은 나쁠 때는 그게 애군액살일 수도 있는데, 보편적으로 99%가 재수로 보고 운이 좋다는 걸로 보고 내 말이 맞는다는 거 이런 걸로 했을 때 흰색이랑 빨간색을 제일 많이 뽑습니다. 근데 이게 안 뽑힐 때는 죽어라고도 안 뽑혀요. 자, 붉은 옷이 맞는 사람은 마음이 여린 사람이다. 제가 아까 면이 주는 그 촉감이나 부드러운 그런 거에 대해서 부드러운 성격, 모가 나지 않는 성격, 이런 사람한테는 면을 유지로 한 붉은 계통이 잘 맞습니다. 그거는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강하게 마음이 너무 여리니까 강하게 보이고 싶은 마음도 있고, 그 다음에 붉은 계통이 불이잖아요. 불이 막 활활 타오르니까 마음이 여리고 내가 어떤 거를 우유부단하고 결정을 못하고 이랬을 때 빨간색, 그러니까 체크라도 괜찮아요. 붉은 계통이 들어가는 속옷을 입는다. 그러니까 시험 보러 갈 때 이 붉은 옷이 잘 맞는 사람이 저는 2월생이라고도 봅니다. 생일날에는 2월생, 6월생, 7월생, 8월생들은 이 붉은 옷에 가까운 속옷을 입는다든가 한 가지 포인트를 주시면 돼요. 내가 꼭 붉은 지갑을 안 가져도 뭐 이런 얘기 해서는 뭐하지만 개나 소나 내가 재수가 좋으려면 붉은 지갑이 좋다고 다 붉은 지갑을 갖잖아요. 맞지 않습니다. 근데 왜 내가 이럴 때도 있어요. 저는 비싼 지갑이 안 맞아요. 비싼 지갑이나 비싼 가방을 들면 돈이 안 들어와. 그리고 돈이 많이 나가. 돈이 들어오기는 많이 들어오는데 나가는 것도 그만큼 지출이, 만약에 내 지갑에 100만 원이 들었다면 120이 나갈 수도 있고 그래. 근데 어떤 지갑이 나한테 맞냐면 그냥 지나가다가 뭐 천냥하우스나 이런 데서 내가 어떤 거가 마음에 들어서, 근데 그게 거의 붉은 계통 아니면 검은 계통이에요. 다른 거는 다 듣질 않잖아. 그런데 주로 내가 어떤 행사나 내가 어떤 선자리나 어떤 중요한 자리에, 그 다음에 내가 취직을 하는데 실기를 반대든가 이럴 때는요, 나의 색깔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색깔에 대해서도 논하고 촬영을 한 적이 있지만, 오늘은 이 붉은 옷을 입어야 되는 사람이 가장 적합한 사람은 나는 토끼띠에 해당하는 2월생, 6월생, 7월생, 그 다음에 8월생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생일달로 또 이제 날짜에 따라서 틀리기도 하지만 그래도 붉은 계통을 입어주고 내가 그러니까 부적을 지녀도 괜찮습니다. 이분들은 교회를 다니시더라도 붉은 계통의 옷을 한 가지, 아니면 스카프를, 아니면 핀을, 아니면 액세서리를, 아니면 내가 가방을 속 안에 드는 거, 붉은 계통이 뭔가 하나를 포인트로 주면서 이렇게 하면 신발을 빨간 거는 신을 수는 없잖아 우리가. 그러니까 요런 것 쪽으로 해주면은 그날의 운세는, 그러니까 요거는 달에 보는 것보다 하루하루 운세를 봐주는 게 훨씬 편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요런 것 쪽으로 입어주시는 분이 그날에 내가 나가서 성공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심사 기준을 봤을 때 내가 실기를 보나 면접을 보나, 취직적으로 면접을 보나, 아니면 선을 보나, 어디를 가서나 내가 가게 계약할 때, 아니면 어떻게 돈을 쓸 때, 내가 뭐를 살 때, 이럴 때 조금 좋은 기분으로, 그 다음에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시야가 좀 더 넓은 방향으로 많이 볼 수 있도록 이런 걸 하는 게 나의 적합한 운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래서 내가 운세적으로 튀었는데 또 내가 생각이 짧아서 그럴 수는 있으니까 이때는 이런 도움을 받는 거예요. 면으로 입느냐, 나이롱을 입느냐, 니트를 입느냐, 이런 거에 따라서 또 틀리니까, 아무튼 토끼띠들, 양띠들, 그 다음에 요 두 띠들은요, 마음이 굉장히 여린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근데 다 이 연예인들이 다 수줍음이 다 강하잖아요. 그래서 옛날에는 A형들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AB형들, O형들, B형들 이런 사람들이 좀 출세를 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. 왜? 활동적이어야 되거든. 그래서 이 옷은 내가 못 해주는 부분, 내가 없는 부분. 자, 저 같은 경우는 불이 많이 필요합니다. 불이 많이 필요하니까 붉은 계통을 입어주는 게 참 좋습니다. 그러니까 생일달로 따지기도 전에 내가 어떠한 상황이 돼가지고 그런 때에 맞춰서 장소에 따라서 내가 이렇게 가야 될 때면은 붉은 계통을 입어주는 게 좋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붉은 지갑을 지금 지니고 있는데 확실히, 그리고 돈은 이게 거꾸로 넣어야지 새나가지가 않는다는 이 비방도 제가 옛날에 가르쳐드린 적이 있는데 그 방법을 저는 아직도 쓰고 있어요. 그래서 돈은 항상 똑바로 1,000원짜리, 5,000원짜리, 10,000원짜리, 50,000원짜리 구분을 해서 다 거꾸로 놓습니다. 지갑에 거꾸로 놓고, 그리고 새로운 지갑을 제가 뭐 비싸지는 않지만 빨간색 지갑을 하나 샀어요. 요즘에 지갑 가지고 다니는 사람 별로 없잖아. 다 카드만 갖고 다니니까. 그래도 저는 돈을 써야 될 일이 많이 있기 때문에, 현찰을 써야 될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요만한 장지갑은 너무 두꺼우니까 그냥 돈만 들어가는 패스포드 같은 요런 거를 하나 샀어요. 근데 진짜 들어갔는데 신기하게도 돈이 안 떨어져요. 그래서 돈이 안 떨어지는 거는 이렇게 배우는 것도 무속인 선생님들한테 촬영적으로 해서 이렇게 배우는 것도 있지만, 내가 아 이거를 지니면 좋더라, 이거를 빨리 캐치를 하셔야 돼. 그래서 빨리 캐치를 해갖고 아 내가 흰색 지갑이 어울리는 사람도 있거든요. 근데 그런 사람은 꼭 흰색 지갑이라기보다도 흰색 계통의 가방을 들든지 내가 하얀색 옷을 한 하나라도 입고 나간다든지 이러면, 근데 이제 면이나 나이론이나 니트 이런 종류는 개개인별로 제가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, 아까 2월생 제가 얘기해드렸죠. 토끼달에는 마음이 여리고 착하고 순하기 때문에 순면이나 그 다음에 보들보들한 이런 천이나 그 다음에 나이론 같은 거 거칠어 놓은 거 안 되고, 그 다음에 가방도 붉은색이나 만약에 붉은색이 안 되면 핑크색이나 요런 주황색이나 주홍색이나 요런 것 쪽으로 들고 다니면 내가 좀 힘이 나고, 그 다음에 말을 하더라도 내가 악센트가 좀 더 많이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힘나는, 그래서 상대방한테 쏙쏙 들어오는, 왜 요즘에 우리 가수들 보면 가사가 전달이 잘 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멘트를 하는 와중에도 쏙쏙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전달을 하는 게 모든 사람이, 저는 그랬어요. 조금 맘대로 자유분방한 사람이라고 생각해갖고 어떨 때는 티도 입고 나오고 어떨 때는 머리가 정말 그지같이 하고 나올 때도 있는데, 이게 본 모습이거든요. 저의 모습을 그냥 다 보여드린다고 이렇게 했는데, 아 이게 아니더라고. 예의를 갖출 거는 갖추고 절제될 거는 절제해야 된다는 생각이 이제 막 도착했습니다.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며칠 안 됐어요. 그 생각을 가진 지. 그래서 왜 연예인들이 무대복이랑 잘 입고 나오고 그만큼 노력을 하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어필하는 그 모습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올수록 한 번에 먹어야 되거든요. 처음에 나빴던 사람은 계속적으로 나쁩니다. 그래서 제가 몇 년이고 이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이 실생활을 해오면서 꾸준한 노력도 했지만 고정적으로 보시는 분들 안에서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도록, 앞으로 발전되는 모습이 있을 수 있도록, 내가 지금은 아프다, 아픈 모습 그대로 보여드린 거예요. 그리고 조금 더 지금 발전돼서 요즘에는 좀 살이 빠졌잖아요. 그러니까 살 빠진 모습으로 아, 건강이 조금 회복됐다, 요런 모습을 그대로 전달시키기 위해서 진실된 마음을 담아서 저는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. 그래서 붉은색 옷을 입으실 분들은 요 분들의 좀 전에 제가 나열해 드린 것처럼 요런 분들이 붉은색 옷을 입거나 어디를 가시거나, 그래서 저는 시계도 벽시계도 빨간색 계통으로 하나는 걸어 놓습니다. 내 운을 상승하기 위해서, 또 내가 발전되기 위해서, 또 내가 바뀌기 위해서. 그러니까 조금씩 하나씩만이라도 노력을 하면 아마 1년 동안 노력을 하면은 많은 노력의 그 시너지 효과가 2배는 되지 않을까, 이렇게 봐서 오늘은 붉은 옷에 대해서 조금 말을 해봤는데, 어쨌든 나이가 들수록 그 붉은 옷을 많이 입잖아요. 젊었을 때는 뭐 흰색, 회색, 밤색 뭐 이런 색을 많이 입는데 나이가 들수록 내가 기력이 떨어지잖아. 그것만 봐도 그렇습니다. 내가 기력이 떨어지니까 뭔가 활동성 있는 거, 활용성 있는 거 이런 거를 색깔을 강한 이런 색깔을 받아야 되니까 승리의, 이게 승리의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내가 못 갖춘 그런 거를 색깔로 인해서 내가 운을 또 바꿀 수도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올 2023년도 이 어두운 세상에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고 몸과 마음이 다 지쳐있는 모든 시청자들한테 또는 이 구독자들한테 힘이 됐으면 하고 붉은 옷에 대해서 조금 해봤습니다. 아마도 그 다음번에는 다른 색깔을 할 건데요. 이번 지금 이 시간에는 붉은 옷에 대해서만 했으니까 다른 분들이 그렇다고 붉은 옷을 입으면 안 된다는 건 아니야. 내가 입을 수는 있는데 어디까지나 어떤 중요한 자리나 요런 자리에 갈 때는 나하고 맞는 원색이나 이런 거 갖추시고 신발이나 가방 요런 거 꼭 갖추시면은 아마도 정말로 내 기대치보다는 훨씬 더 낫지 않을까? 그래서 자, 오늘 방송은요, 붉은색 대해서 입을 수 있는 사람, 가질 수 있는 사람에 대해서 조금 해봤으니까 요것이 조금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지금까지 홍두깨 이시아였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